남친 차에서 다른 여자 생리대 발견한 여친의 현실 반응. 인사이트 이원석 기자. 사랑하는 남자친구의 차에서 낯선 여자의 생리대를 본다면 어떤 기분일까? 지난 이십일일 유튜브 채널 연애 이야기 Yeon's Couple에는 남자친구 차에서 생리대가 나왔다면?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공개된 영상에서 호연은 여자친구 혜연에게 오랜만에 몰래카메라를 해보겠다고 말문을 열었다. 혜연의 반응이 궁금했던 호연은 구입한 생리대를 보조석 수납칸에 숨겼다. 남자친구 호연의 차에 탑승한 혜연은 지인과 함께 드라이브를 가는 줄 알고 한껏 들뜬 모습을 보였다. 혜연이 연신 미소를 보이며 즐거워하던 그때 호연은 휴지 좀 꺼내달라라며 본격적인 몰래카메라를 시작했다. 곧바로 수납칸을 연 혜연은 호연이 미리 준비해둔 생리대를 발견하고는 그대로 얼어버렸다. 당황한 혜연은 생리대 봉투가 왜 여기 있어? 라며 호연을 추궁했다. 이에 호연은 처음 보는 거다. 이게 왜 여기 있지? 라고 답하며 어쩔 줄 몰라 했다. 믿기지 않는 상황에 충격을 받은 혜연은 결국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 호연을 계속해서 원망의 눈빛으로 쳐다보던 그는 세상이 무너진 듯 오열했다. 충격을 받고 서글프게 우는 혜연의 모습에 호연은 결국 몰래카메라임을 밝혔고 혜연은 이내 미소를 되찾았다. 남자친구 차에서 생리대를 발견한 여자친구의 현실 반응을 하단 영상으로 만나보자.